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오일 국가관리위원회 미얀마 중앙은행은 수출업체들의 수출 대금 결제 기한을 강화하는 발표를 하였습니다. 이제 수출업체들은 수출 이후 대금 결제가 아시아 지역은 사십오 일에서 삼십 일 이내로 법인 외환계좌로 입금이 되어야 하며 아시아 이외 지역은 구십 일에서 육십 일 이내로 입금이 되어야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육일부터 발효가 되며 수출 대금 결제가 기한 내 되지 않을 경우 외환관리법에 의해 처벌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지난 십이월 오일에는 미얀마 중앙은행은 민영은행들이 중앙은행이 운영하는 온라인 외환거래 플랫폼을 통해 환율 제한을 두지 않고 수출 어닝 판매를 원하는 판매업체와 구매를 원하는 수입업체 간 거래가 가능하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십이월 육일부터 온라인 외환거래 플랫폼을 통해 거래되는 시장 환율은 삼천오백 자대를 유지되면서 안정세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온라인 외환거래 플랫폼 환율을 보면 육, 칠일 삼천오백오십 잣, 팔일 삼천오백육십 잣, 구, 십일 삼천오백오십 잣, 십일일 삼천오백육십 잣, 십이, 십삼, 십사, 십오일 삼천오백사십 잣, 십육일 삼천오백삼십 잣, 십칠, 십팔일 삼천오백이십오 잣, 십구일 삼천오백이십 잣, 이십, 이십일일 삼천오백 잣, 이십이일에서 이십오일 삼천오백십 잣을 기록하며 소폭 하락세를 보이지만 어느 정도 안정적인 환율은 유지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실제 장외시장 환율도 비슷한 삼천오백 잣대를 유지하고 있으며 수출업체 수출 대금에 대한 강제환율 삼십오 퍼센트에 대해서만 이천백 잣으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시작된 미얀마 관광 성수기를 맞이하면서 호텔 관광산업 활성화를 위해 호텔에서 적용하는 환율은 달러당 이천구백 잣까지 적용이 가능하도록 하면서 일부 호텔에서는 이천팔백 잣에서 이천구백 잣 환율을 적용하는 경우도 있으나 많은 오성급 호텔들이 고객 유치를 위해 이천백 잣에 그대로 유지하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외환 보유 규정에 대해선 중앙은행은 이천십사 년 구월 삼십일 공지한 공문에 따라 외환관리법 십오 항에 의거하여 국내 거주자는 최대 일만 달러 또는 상응하는 외화를 여섯 개월까지 개인적으로 보관할 수 있으며 여섯 개월 이상 보관한 외화는 환전소에서 잣 환전을 하거나 은행 계좌에 입금하도록 안내한 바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일 유니팀 트레이닝 센터에서 한국조선소 용접공 선발을 위한 기량 검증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심사는 한국조선해양플랜트협회 기량 검증단 관계자들은 조선소 용접공 선발을 위해 방문을 하였으며 기본적인 용접 기술 심사와 한국어 면접 등을 진행하였습니다. 현장 기량 검증을 통해 최종 아홉 명의 미얀마 용접공이 합격을 하였고 이 중 다섯 명은 수요업체인 주금화에서 채용하여 경남 거제시에 있는 조선소에서 용접공으로 근무를 하게 될 예정입니다.
최근 한국 조선소에서 선박 제조에 필요한 용접공 확보를 위해 한국 이세분트리 비자로 동남아 용접공을 대규모 채용하고 있으며 채용 후 일정 기간 동안 근무 시 부양가족, 한국 초청과 영주권 혜택 등을 제공하고 있어 많은 미얀마 젊은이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용접에 대한 실무 지식이나 경력이 필요합니다. 미얀마 기술공 송출 전문업체인 창카인 컴퍼니 대표 장영수 대표는 많은 미얀마 젊은이들이 한국 취업을 희망하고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하지만 수요업체에서 원하는 기준에 충족되지 않는 인원들을 무분별하게 보내면 장기적으로 미얀마 인력 채용을 기피하는 결과를 가져오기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기준에 부합하는 미얀마 용접공들을 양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육일 네피도 호리즌 레이크뷰 호텔에서 짜욱퓨 심해항 사업에 대한 세부 추가 계약 서명식을 체결하였습니다. 교통통신부 장관은 미얀마 중국은 이웃국가로서 좋은 관계를 가지고 있음에 자랑스럽다고 강조하며 칠십 년 넘게 수교 관계를 통해 양국 신뢰를 쌓아오고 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이번 짜욱퓨 심해항 사업은 라카인주 지역 주민들의 고용 창출뿐만 아니라 중국 미얀마 간 무역 활성화 및 경제 협력 강화가 되는 전환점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미얀마 경제특구 중앙실무위원회 위원장은 짜욱퓨 경제특구 심해항 완공이 되면 미얀마 중국 무역 투자, 경제 분야 교류 활성화뿐만 아니라 중국, 아시아, 아프리카, 유럽 경제 회랑의 중요한 거점이 될 것으로 기대하며 라카인주 지역 주민들도 협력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고 강조하였습니다. 일대일로 사업 일환으로 진행이 되는 짜욱퓨 심해항 사업은 십삼억 달러를 투자하여 중국 국영기업이 칠십 퍼센트, 미얀마 삼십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으며 완공 후 약 칠백만 티이유 처리 능력과 수십만 톤 선박 정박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짜욱퓨 심해항 초기 지리지형조사와 사업환경사회영향평가 이아이에이에스아이에이가 진행해 오면서 약 팔십오 퍼센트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양곤전력공사 와이이에스씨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육일부터 일월 이일까지 추가 불시 정전이 있을 것이라고 공지하였습니다. 추가 불시 정전은 야다나 천연가스전 파이프라인 유지보수 작업으로 인해 가스 공급이 줄어들면서 양곤 지역 천연가스 발전소 전력 생산량의 차질이 생기는 것이 원인이라고 합니다. 이로 인해 양곤 지역 일부 타운십에서는 순환 정전은 그대로 유지하되 추가 불시 정전이 발생하여 불편을 초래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미얀마는 우기 기간에도 전력 상황은 악화되고 있었으며 일부 발전소 운영 중단, 저항 세력의 송전탑 공격 등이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건기 기간에는 전력 상황은 더 열악해질 것으로 보고 있어 공단 지역에 있는 봉제 공장들은 이십사 시간 가동할 수 있도록 여분의 발전기를 구축하고 유류 공급 불안정에 대비하여 유류 저장 탱크 추가 설치를 하거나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태양광 발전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미얀마 광업부 산하 소금 산업부 키닌 부국장은 다가오는 소금 생산 시즌에는 몬주에서 약 사만 칠천 톤의 소금이 생산될 것으로 본다고 밝혔습니다. 몬주 따퓨짜야 타운십에서 생산된 소금은 지난 팔월 일본으로 시험 선적이 되었으며 추가 사십 톤을 한국으로 수출할 허가 준비를 하고 있어 생산량은 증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예상 소금 생산량은 십이월 말부터 띤잔 이후 우기가 시작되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 말까지 산정된 예상 생산량이며 이천이십이 년 여든아홉 개 염전 허가를 하였고 이천이십삼 년 약 아흔 개 염전 운영 허가 신청을 받았다고 합니다. 몬주 굵은 소금 가격은 지난 구월 비스당 백칠십 잣에서 백팔십 잣이었으나 수요 감소로 백사십 잣까지 하락하였고, 부국장은 유류비 인상으로 인한 생산비용 상승과 시세가 하락하여 침체된 것이지 염전 운영이 중단된 것은 아니라고 강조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일 미얀마 상무부는 이천이십사 년 수입 가능한 중고차 연식을 발표하였습니다. 하지만 자동차 수입 정책에 대한 변동사항이 없어 여전히 차량 수입은 어렵습니다. 차량 수입은 좌측 운전석만 가능하며 차량 용도에 따라 차량 수입 연식은 개인 승용차는 연식 이천이십삼 년 이후 중고차만 수입 가능하며 상용 트럭 및 여객 차량은 연식 이천이십 년 이후 중고차만 수입이 가능하고 소방차 및 구급차와 같은 특수용도 차량은 연식 이천십오 년 이후 중고차만 수입이 가능하며 도로 주행이 필요 없는 특수 상용 차량은 연식 이천십 년 이후 중고차만 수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정책에 부합하는 차량을 수입하더라도 전기차를 제외한 차량 수입 허가서는 사실상 받기 힘든 상황이라 탈수록 가격이 올라가는 기이한 미얀마 중고차 시장 가격은 계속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팔일 미얀마 상무부 발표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전자상거래 판매업체 등록비는 부과된다고 밝혔습니다. 업체 유형에 따라 삼만 잣부터 칠만 잣까지 등록비 또는 갱신 수수료가 부과되며 수정을 할 경우 건당 삼천 잣이 부과된다고 합니다. 업체 유형별로 설정된 등록비는 법인 또는 단체인 경우 등록비와 갱신 수수료는 칠만 잣, 영세 중소기업으로 인정된 법인 또는 단체인 경우 등록비와 갱신 수수료는 오만 잣, 개인인 경우 등록비와 갱신 수수료는 삼만 잣입니다. 국가관리위원회는 전자상거래 업체들을 대상으로 사업자 등록 허가제를 시행하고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신청한 업체들에 대해선 등록비 면제 혜택을 제공한 바 있습니다. 양곤 대중교통위원회 사무차관은 양곤 지역 택시기사들을 범죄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경보등 시스템을 설치한다고 밝혔습니다. 양곤시티 택시협회 와이씨티에이는 택시 등에 깜빡이 경보등을 설치하여 현재 경보 시스템은 개발 중이며 일부 택시에만 시험 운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택시기사는 위협을 느끼는 경우 운전석에서 비상 버튼을 눌러 빨간색과 파란색이 깜빡이는 표시등을 켤 수 있습니다.
이 경보등이 켜진 택시를 보고 다른 택시 기사들이 확인하여 경찰 신고가 가능하게 됩니다. 현재 양곤에는 택시가 육만 대 정도 운행이 되고 있습니다.